최고의 창작 도구를 찾고 계신가요? MSI CreatorPro X 십칠 HX A 십삼 브이케이는 창작의 한계를 뛰어넘는 성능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최신 DDR5 메모리 RAM을 탑재하여 더 빠르고 효율적인 데이터 처리 능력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고성능 작업을 필요로 하는 전문가들에게 최적화된 이 노트북은 복잡한 쓰리디 렌더링이나 대용량 비디오 편집 작업도 거뜬히 소화합니다. 또한 강력한 그래픽 성능을 통해 생생하고 선명한 비주얼을 경험할 수 있으며 창의적인 작업에 필요한 모든 디테일을 놓치지 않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MSI CreatorPro X 십칠의 세련된 디자인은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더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이 제품은 창작의 자유로움을 극대화하며 여러분의 상상력을 현실로 구현할 수 있는 최고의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